오늘도 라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설명드릴 곡은 Azizam 라인 댄스입니다. 아지잠 라인 댄스는 32카운트 4 wall Absolute Beginner 레벨이고요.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 그러면 스텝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부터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그 다음에 오른쪽 vine step 하시고 터치, 오른발 사이드, behind, 사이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왼발부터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이번에는 왼쪽으로 4분의 1 vine step 하시고 scuffle을 하실 건데, 먼저 왼발부터 사이드, behind 하시고 왼쪽 4분의 1 턴 하셔서 왼발 forward, 오른발 scuff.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부터 walk, walk, walk 하시고 왼발 킥. 이번에는 왼발 back, back 하시고 왼발 back coaster, back, together, forward. 카운트 1, 2, 3, 4, 5, 6, 7 and 8. 섹션 4, V step, 오른발부터 out, out, in, in. 이번에는 살짝 점프하시면서 오른발 out, out 하시고 clap. 이번에는 back으로 살짝 점프하시면서 오른발 back, together 하시고 clap. 카운트 1, 2, 3, 4 and 5, 6 and 7, 8. 그러면 full coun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and 8. 1, 2, 3, 4 and 5, 6 and 7, 8.
그리고 섹션 1과 섹션 2 vine step 하실 때 rolling vine step으로 바꾸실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옵션을 설명을 드리자면 섹션 1에서 side touch, side touch 하시고 rolling vine step을 하실 거예요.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셔서 오른발 forward, 다시 오른쪽 2분의 1턴 하셔서 왼발 back, 다시 오른쪽 4분의 1턴 하셔서 오른발 사이드 하시고 왼발 터치. 옵션 카운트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옵션 side touch, side touch 하시고 이번에는 왼쪽으로 rolling vine step, 왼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셔서 forward 하시고 다시 왼쪽으로 2분의 1턴 하셔서 오른발 back, 다시 왼쪽으로 2분의 1턴 하셔서 왼발 forward 하시고 오른발 scuff. 섹션 2 옵션 카운트 1, 2, 3, 4, 5, 6, 7, 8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